네, 안녕하세요. 헐커스와 함께하는 MVP 인터뷰 진행을 맡은 홍보마케팅본부 배수진입니다. B조 8라운드 경기 MVP 선수는 동아대학교 스톤즈의 신기환 선수입니다. 오, <laughs> 저번 경기 주간 베스트 선수 후보에도 올랐었는데 오늘 왜 후보로 올랐는지 실력으로 완벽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일단 베스트 선수로 선정돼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사실 제가 잘하기보다는 그 응원해주신 분들이 더 잘해주셔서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내 실력 때문이 아니라 팀원들 덕분이다.
예, 맞습니다.
좋습니다. 이번 경기 정승현 선수 부재임에도 불구하고 스톤즈의 공격을 이끌면서 저번 경기는 2어시, 이번 경기는 2골로 미친 활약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플레이를 점수로 주신다면 10점 만점에 몇 점 주시고 싶으신가요?
한 7점 주고 싶습니다.
네? <laughs>
한 9점 주고 싶습니다.
왜 1점은 어디서 부족한 점수가요?
1점은 사실 제가 중거리를 좀 연습을 많이 했는데 좀 난사를 많이 해가지고 좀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럼 다음 경기에는 그 1점 한번 채워오실 건가요?
맞습니다. 예.
<laughs> 오늘 경기에서는 유독 말씀하신 중거리 슛을 많이 보여주셨는데 사전에 준비된 부분인가요?
사실 경기가 많이 좀, 아니, 그러니까 경기장이 좁아가지고 원래 저희 만들어가는 플레이를 많이 하기로 했는데 좀 거리 짧다 보니까 좀 중거리를 더 많이 때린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스톤즈가 꼭 승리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승리하신 소감과 팀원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일단 이겨서 기분 너무 좋고 다음 에이스 전도 이겼으니까 한 번 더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경기 또다시 에이스와의 경기입니다. 진짜 본선으로 가기 위한 중요한 경기인데 어떻게 준비하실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평소에 하는 훈련대로 많이 맞추면서 이렇게 계속 해나가면 좋은 성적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헐커스에서 준비해주신 MVP 상품 헐커스 MSM 마사지 크림 드릴게요. <laughs> 그럼 인터뷰 여기서 마치고 저희 슬로건 같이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Together with. 감사합니다.